가지가 무엇이냐 하면 악인이 잘 되는 것들을 저희가 볼 때가 있습니다. 악인이 이렇게 잘 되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정말로 악하게 사는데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도 잘 되는 것 같고 사업은 벌이면 어떻습니까? 다 성공하고 하는 족족 너무나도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는 것 같고 그런데 보면 어때요? 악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믿고 따라가는 것 같은데 우리의 삶을 보게 되면 궁상도 이런 궁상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지질이 궁상 떠는 것 같고 나는 왜 이러지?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요. 실제로 다 그러한 것들로 인하여서 많은 시험을 가졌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고요. 성경에도 그러한 것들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성경이 있습니다. 어떤 성경입니까? 욥기가 바로 그러한 성경이죠. 또한 하박국도 바로 그러한 질문을 갖고 질문하였던 것이 바로 이 하박국서의 또한 말씀입니다. 오늘 오바댜의 말씀도 한 장의 그러한 말씀으로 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당신의 공의를 이루어 가시고 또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당신의 그러한 의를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또한 오바댜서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 저희가 앞부분을 보았었지만 오바댜라고 하는 이름은 다른 이름, 그 뜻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바드라는 그러한 뜻과 여호와라는 그러한 뜻이 합쳐진 것인데 여호와의 종, 이게 아바드가 일하다, 그 종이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거든요. 여호와의 종이 쓴 편지가, 쓴 글이 바로 이 오바댜서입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종으로서 썼는데 무엇에 대해서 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러한 묵시보다는 오바댜의 묵시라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서 묵시를 적기보다는 어떠한 환상을 보고 어떠한 글을 적기보다는 누구에 대하여서 적었었냐면 에돔에 대하여서 적었습니다. 에돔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과 같이 에서의 그러한 후손들이 바로 이 에돔 사람들입니다. 에돔 사람들. 이두메라고도 보통 저희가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에돔이라고 하는 뜻이 좀 붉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붉다라는 의미가 있고, 이게 흙이라는 그러한 아담이라는 의미가 흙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 에돔 지역 땅을 가게 되면요. 지금도 이스라엘 땅을 가게 되면 그 이스라엘 쪽이 있는 유다 쪽하고요. 이스라엘 쪽하고 반대편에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에돔의 땅을 보게 되면 에돔의 땅이 더 붉습니다. 그래서 정말 에돔이라고 불렀나 그런 생각도 드는 그 지역이 바로 이 에돔 땅이고요. 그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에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에돔 사람들이 살았던 땅은 어떠한 땅이냐 하면 저희가 가끔가다 유명한 다큐멘터리 같은 걸 보게 되면 페트라라고 하는 그러한 곳이 나옵니다. 요르단에 있는 그러한 곳인데 바위 틈에 이렇게 해갖고 혹시 그 예전에 그 영화에 보게 되면 영화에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페트라가 바위로다 해갖고 바위를 파갖고 궁정같이 그렇게 지어놓은 그러한 것인데요. 이 에돔 사람들이 지냈던 곳이 그 수도가 이 페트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바위 틈에 거하면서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이 에돔 사람들이 가졌던 마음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너무나 안전한 곳에 살고 있어. 안전한 곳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1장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하고선 그 뒤에 나오는 그들이 거하였던 곳을 어디냐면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그들이 바위 틈에 거주하면서 높은 곳에 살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한 데 살았던 것이죠. 반면에 이 에돔의 형제였던 이스라엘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냐 하면 바벨론에게 지금 이 말씀이 그 말씀의 이러한 묵시가 나오는 그러한 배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하는 그러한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형제 국가인 에돔은 어떠냐면 우리는 바위 틈에 거하면서 너무나 잘 살고 있어. 우리는 안전해. 그리고 에돔 같은 경우는 안전하기 위해서 또 무엇도 하냐면 그 주변의 나라들과 동맹도 맺습니다. 동맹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안전을 더욱더 잘 보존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보존하고자 하는 이들에 대하여서 이러한 교만, 그 이들에 대하여서 이들의 마음은 결국 교만이었었는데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너가 그렇게 안전하다라고 하지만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가 아무리 그렇게 안전하고 너가 스스로 그렇게 안전하게 만든 곳에서 평안하게 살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러한 교만한 너희들을 내가 끌어내리리라. 이들이 지었던 그러한 죄는 첫 번째는 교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적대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10절 말씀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어떻게 적대시하였는지에 대하여서 오늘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보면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 형제 야곱 이스라엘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그 뒤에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들이 어떠한 포악을 행했는지 하나씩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정말 형제 국가라고 하는데 정말 너무나도 너무한 것 같아요. 너무한 것 같아요. 먼저 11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형제 국가였던 이스라엘 야곱 백성에 대하여서 그들이 그렇게 고난당하고 있을 때 멀찍이 서 있습니다. 멀찍이 서 있습니다. 왜 멀찍이 서 있겠습니까?
네, 방관하고 나는 거기에 휩쓸리고 싶지 않어라는 게 이 사람들의 마음이죠. 너 이스라엘이 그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건 죽건 말건 나는 안전하면 돼. 나만 괜찮으면 되라는 게 바로 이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멀찍이 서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의 재물을 빼앗아가고 그들의 성문에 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해서 막 제비를 뽑는데도 이들은 어떻습니까? 멀찍이 서 있는 겁니다. 멀찍이. 그 소용돌이 속에 들어가지 않기 위하여서. 그런데 이들이 들어가기는 하였습니다. 왜 들어갔을까요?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기 위하여서. 너도 그들 중에 한 사람 같았느니라 라고 11절 말씀에서 말씀하죠. 그들이 한 사람 같이 무엇을 행했는지 12절 말씀에 보면 말합니다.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방관하는 것도 나쁜 일인데 그들은 무엇을 하냐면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어떻게 합니까? 기뻐합니다. 기뻐해요. 막 박수를 치면서 즐거워하는 것이죠. 왜 이들이 이렇게 했습니까? 이들이 야곱과 형제의 그러한 에서가 형제였었지만 그 야곱에게 대해서 안 좋은 마음들이 있었죠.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장자권하고 또한 축복을 받는 것들에 대하여서 마음이 좋지 않았었죠. 야곱과 에서에게도. 그 이후에도 이러한 마음들이 계속 이어졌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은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패망하는 날 그들이 가졌던 마음은 그래서 기뻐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참 너무하죠. 방관하는 것도 모자라고 그 옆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들. 그런데 이렇게 기뻐하는 것만으로만 그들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그들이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성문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성문에 들어갔다라는 것이고요. 또 환난을 당하는 날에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네, 들어가고 방관하면서 무엇을 행했냐면 환난을 당하는 날에 그들은 무엇을 행했냐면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라고 이야기하죠. 결국 이 이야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손을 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있을 때 이들은 방관하는 것도 정말로 너무한 건데, 기뻐하는 것도 너무하는 건데, 그 성문에 들어가서 환난을 당하는 날 그 바벨론 사람들과 한 사람, 그들과 한 가지가 되어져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재물을 다 손대갖고 가져왔죠. 네, 정말 너무합니다. 근데 이 정도만으로 다 그치지 않습니다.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들이 정말로 잘못했던 것이 있습니다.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네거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는 아주 그러한 곳이죠. 도망가는 그러한 곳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 막 하니까 거기에서 어떤 사람도 있습니까? 도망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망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그 어디에 숲을 가운데 숨어 있다가 도망가는 자들을 막았죠. 잡았습니다. 그리고 무엇 합니까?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 무엇 했다는 것입니까? 원수에게 넘겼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고 도망하는 그 사람들을 잡아서 바벨론 사람들에게 넘겨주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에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일본에 대하여서 왜 이렇게 마음 아파하고 기분 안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을 아파하는 여러 가지 것들도 있지만 정말 우리가 잊지 못하는 그런 사실이 무엇입니까? 종군 위안부에 대한 그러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러한 형제 자매들을 붙잡아갔던 그러한 것들. 근데 이들은 같은 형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겨주었죠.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또한 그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하여서 그들은 이렇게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멀찍이 서서 있다가 이제는 기뻐하고 그들 안에 들어가서 재물들을 취하고 도망가는 자들을 잡아서 넘겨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자신이 안전을 보장받았다라고 생각하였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들이 잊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보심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사랑이지만 악인들에게 하나님이 보심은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엄청난 심판이며 그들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놀라운 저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보심으로 말미암아 악인에게 원수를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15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만국을 벌하는 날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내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것이 바로 그들에게 남겨진 일이었었고 하나님이 이것을 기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이 행한 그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는 것이 바로 오늘 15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당하는 그러한 마지막 일이 무엇입니까? 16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그 에돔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성산 예루살렘에서 그들이 자신의 자신들이 안전하더라고, 자신들은 비켜놨더라고 생각하며 승리의 축배를 마셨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까? 그들도 만국인에 의하여서 마시고 삼켜져서 없던 것과 같이 되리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돔이 당할 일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에돔에 대하여서 너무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사실이 무엇입니까? 왜 이들이 이렇게 심판을 받습니까? 이들의 악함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들의 악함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에돔도 또한 하나님의 심판의 본보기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날, 에돔뿐만 아니라 악인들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날 이루어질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를 행하신다는 것은 옳게 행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악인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공의를 따라서 심판하심으로 그날 하나님의 옳음, 공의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악인에게 공의를 나타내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 그 무섭고 두려운 날, 당신의 그 공의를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원수 갚는 것을 누구에게 맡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원수 갚음에 대해서 나눌 때마다 살펴보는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이 참 이것에 잘 맞습니다. 우리 로마서 우리 12장 19절 우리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잡지 못할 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또한 로마서 12장 말씀에서 이 원수 갚음에 대하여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19절, 20절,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9, 20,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원수뿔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갚으리라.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래서 우리에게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원수가 주리면 어떻게 합니까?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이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하죠. 우리가 원수, 근데 이걸 생각하면서 이 원수 하나님이 언제든지 갚아주실 거야. 그래서 그걸 막 기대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원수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실 수 있습니까? 변화시키실 수가 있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 아닙니까? 사도 바울. 돌을 들고 따라다녔던 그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여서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돌을 들고 따라다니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비록 돌을 맞아서 죽게 되어지지만 스데반이 결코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원수로 여기지 않죠. 이 영혼을 기억하여 달라고 스데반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여지고요. 스데반은 비록 그 자리에서 자신의 생명을 다하였을지 모르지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온 유럽과 로마가 변화되어지게 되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될 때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게 되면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와도 또 이러한 것이 있습니까? 그 무엇이냐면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머리에다가 숯불을 놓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 따뜻할까요? <laughs> 따뜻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머리에 이 숯불을 아무리 놓게 되면 처음에는 뭐 따뜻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결국에는 그것이 심판하는 불꽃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악인이 잘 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러한 마음이죠. 악인한테 가갖고 돌을 들고 던지는 것, 우리의 마음은 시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돌을 들고 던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감옥 갑니다. 하나님의 영광 결코 드러내지 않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묵묵히 참아 기다리면서 또한 우리의 그러한 일들을, 우리의 할 일들을 잘 감당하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죠. 내가 갚아주겠다. 그 모든 것을 내가 기억하겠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서 또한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 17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또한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죠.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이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게 에돔 사람들이, 바벨론 사람들이 포로로 잡고 그 사람들을 붙잡아가고 그 피하는 자들을 에돔 사람들이 그 바벨론 사람들에게 넘겨준다 할지라도 누가 있는 겁니까? 피할 자가 있습니다. 남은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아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죽겠다 죽겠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항상 피할 길을 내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다시 거룩하게 될 것이고 또 어떻게 합니까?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하나님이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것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죠. 또한 그 뒤의 말씀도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무엇이 됩니까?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아까 우리 로마서 말씀과 같이 숯불을 그 위에 피워놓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갚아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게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졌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기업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회복할 기업이 무엇인지를 19절과 20절 말씀에서 알려주시죠. 그들이 네겝과, 네겝은 어디입니까? 네겝이 어디냐면 지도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 가장 남쪽입니다. 남쪽 땅. 네, 남쪽 땅. 네. 남쪽의 이 네겝에 그들이 땅을 회복할 것이요. 에서의 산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쪽. 예, 동쪽편의 남쪽의 땅. 또한 그 에서의 산과 평지 또 어디를 얻는다고 되어 있습니까? 블레셋. 블레셋은 어디입니까? 서쪽 지중해 쪽입니다. 서쪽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또 그들이 어디에 땅을 얻을 것입니까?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 그것은 어디냐면 요 북쪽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곳입니다. 에브라임들과 사마리아의 들이요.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또 어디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까지 갑니까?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그 사르밧이 어디냐면 우리 열왕기 말씀해 보게 되면 사르밧 과부 기억나십니까? 네, 사르밧 과부. 여기 위에 두로와 시돈이 있는 것입니다. 저 북쪽까지 회복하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사르밧 그 땅도 얻고, 또한 그 뒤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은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냐. 네겝은 어디입니까? 요 밑에 남쪽에. 그러니까 앞에 사르밧은 가장 북쪽이라고 한다면 네겝은 어디입니까? 가장 남쪽의 땅. 그러니까 동서남북의 땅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것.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땅들 다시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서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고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는 것 같지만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인정해야 되죠. 때로는 악인이, 때로는 여러 힘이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자신의 힘으로 다스리고 정복하고 또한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오바댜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악인으로 등장하였던 에돔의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끝까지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그 분명한 것, 하나님이 역사를 다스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시간과 공간 속에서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우리의 삶도 다스리시고 우리의 교회도 다스리시고 우리의 가정도 다스리시고 우리의 나라도 다스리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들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